눈중풍, 눈중풍, 눈중풍 하면 어우, 눈중풍이 무슨 눈에 중풍이 생기나 생소합니다. 그런데 눈중풍이라는 것은 눈의 망막 부위에 동맥, 정맥, 모세혈관 부위가 막히고 또 터지고 또 붓고 이런 증상이 생겨서 망막 중심부가 손상이 오면 시력장애, 주변부가 손상이 오면 시야장애를 발생할 수가 있는 질환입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거, 잠을 푹 자는 겁니다. 우리는 잠을 자는 동안에 치료를 합니다. 잠은 그냥 잠을 자는 게 아니라 낮에 활동하는 동안에 우리가 이 일을 합니다. 공부를 합니다. 또 이 낮에 활동을 합니다. 활동하면서 얻는 게 있다면 밤에 어둠 속에서 잠자는 동안에 낮에 피로를 회복하고, 배터리하고 똑같습니다. 핸드폰. 내가 핸드폰을 쓰는데 밤에 충전이 안 되면 그 핸드폰 쓸 수 없습니다. 또 내가 낮에 이렇게 사무실이 지저분해졌는데 밤에 청소하지 않으면 쓰레기가 계속 있습니다. 청소하고 해독하고 충전하고 치료하는 역할, 그것이 밤의 역할입니다. 그래서 치료하는 역할, 내가 아프면 잠을 자야 돼요. 내가 스트레스 받았는데 지금 화가 나 죽겠는데 부도를 당해서 막 혈압이 오르는데 뭐 갑작스럽게 날씨가 추워져 갖고 이 혈관이 수축돼서 혈압이 오르는데 따뜻한 물을 먹고 평상시보다 잠을 더 자는 것, 그러면서 잠의 의미를 두는 것. 잠이라는 것은 나를 치료하는 거야. 내가 자고 나면 나아질 거야. 자고 나면 몸도 나아지고 마음도 나아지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좀 더 나아진다. 잠 못 자고 막 고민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잠을 푹 자는 동안에 내 안에서 답이 나올 거다. 내 안에서 치료가 될 거다. 내 몸과 마음이 치료되고 더 현명한 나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잠은 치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었습니다.